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여러분. 예, 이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수능이 이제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일주일 남았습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 모두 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화면에 보이는 거랑 마찬가지로 착한 아이가 성공한다. 요즘 시대, 요즘 아이들에 대한 고찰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에요, 이런 비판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어, <laughs> 비판적인 이야기가 꼭 좋은 거는 아니지만요, 대안이 없는 비판을 한다고 또 저를 나무라실 수도 있지만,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또 부모로서 한 아이의 아빠로서 느끼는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공부를 잘하는 게 그렇게 큰 소용이 있나요? 저는 요즘에 제가 이제 초등학생 아이들을 직접 가르치지는 않지만 학원에 초등학생, 중학생 아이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그 아이들의 모습과 행태를 보면요, 공부를 잘하는 게 저 아이들한테 그렇게 큰 메리트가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즘 저희 딸도 열 살이니까 뭐 자유로울 수는 없지만요, 요즘 아이들 정말 부족함 없이 모자람 없이 이제 살고 있잖아요. 저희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 말로는요, 아이가 예의 발라야 된다, 아이가 정말 공부보다는 인성이 중요하다, 말로는 그렇게 이야기하시지만요, 제가 주위를 둘러보면 실제로 말과 행동을 실천하는 부모님들 거의 없어요. 그리고 제가 늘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는데 정말 아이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잘 없고요. 한 초등학생 아이가 있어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아이가 있는데 이제 정수기에다 손을 씻었어요. 모두, <laughs> 모두가 먹는 정수기. 이 아이가 좀 뭐 갈, 그렇게 생, 생기거나 보이지는 않는데 뭐 자기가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려고 가다가 이제 땅바닥에 쓰레기가 떨어져 있으면, 아니, 그 버리려고 하다 그거를 떨어뜨리면 그 자기가 버리려고 가져간 그 쓰레기 줍는 것도 더럽게 생각하고 쓰레기통에 이제 그 쓰레기를 버리려고 하는데, 쓰레기통 그렇게 더럽지 않은데 그 쓰레기통 열어가지고 버리는 것도 굉장히 이제 불쾌한지 싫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쓰레기통을 열어서 쓰레기를 버리고 손에 그 쓰레기통 여는 게 살짝 닿으면 정수기에다 손을 씻는 거예요. 제가 봤어요. 저는 아이들 이제 그 잘 나무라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남의 집 귀한, 귀한 자식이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나무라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제 그 아이가 그런 걸 보고 이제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하기보다는 땡땡아, 너 정수기에 손 씻으면 안 되지. 그냥 이렇게 좋게 얘기했더니 그 아이가 저를 이렇게 쳐다보더니 알겠습니다. 그냥 그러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도 여전히 그런 모습은 저가 없는 <laughs> 곳에서 계속됐어요. 왜냐하면 이 정수기 앞에 물이 흥건하게 떨어져 있어요. 보면은 알죠. 그쵸? 씨씨티비 돌려보면 누가 그랬는지 알아요. 근데 문제는요, 아이는 그럴 수 있어요. 아이는. 이 아이는 그럴 수 있는데, 이제 그 부모님이 이제 제가 없을 때 학원에 잠깐 오셔서 아이 간식도 챙겨주고 그러셨나 봐요. 근데 부모님이 그 모습을 보셨어요. 아이가 정수기에 손을 씻고 쓰레기통에 손대기 싫어가지고 땅바닥에 쓰레기를 버리고 그런 모습을 보셨는데 이제 아무렇지도 않고 아무 제재도 하지 않고 그냥 아이 엉덩이만 두들겨주고 힘내라고 그러고 그냥, 그냥 아이만 이뻐하시고 그러고 그 모습을 직접 보셨는데도 그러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왜 그랬냐 하면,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았냐 하면, 제가 이제 또 바닥에 막 물이 이제, 이제 흥건히 쏟아져 있고 그래서 제가 정수기가 새나 아니면 아이가 또 손을 씻은 건가 그래서 확인차 씨씨티비를 돌려봤어요. 그랬더니 그 모습이 찍혀 있더라고요. 단편적인 이야기만 드리는 거지만 이 아이가 나중에 커서 뭐 정수기에 손 하나 씻는 게 뭐 그렇게 큰 잘못이냐 이야기하실 수도 있어요. 뭐 잘 클 수도 있고 더 나쁜 아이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렇죠. 그런데 이런 모습을 보-, 보고 또 그냥 공부만 잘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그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 아이가 자라서 공부를 잘해서 과연 무슨 소용이 있겠냐, 저는 그런 회의감이 듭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모두 다 수도가에 가서 손 씻기 싫어서 정수기에서 손을 씻어요. 그 중에 착한 한 명이 성적은 조금 낮지만 착한 한 명이 수도가에 가서 손을 씻고 정수기에서 손을 씻은 아홉 명의 손을 씻은 그것들을 잘 정리를 하고 정수기를 깨끗이 닦아주는 그 한 명이 있으면 그러면 미래 사회는 그 한 명이 대접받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될 정도로 요즘 아이들 굉장히 이기적입니다. 근데 저는요, 왜 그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 놀랐냐 하면은, 저는 이제, 이제 아이의, 나름 아이의 자유를 지켜주려고 노력하는 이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가 정말 나는 수돗물 막 소독약 있고 락스 냄새 나서 수돗물에 손 씻기 싫어. 정수기에 손 씻고 싶어. 그래서 집에서 정수기에 손을 씻어. 그럼 그것도 인정해요. 우리 아이 곱게 키우고 싶어서 그러면 너는 밖에서 나가서는 수돗물에 손 씻지 말고 아, 엄마가 생수, 에비앙 생수 사줄 테니까 에비앙 생수에 손을 씻으렴. 뭐 돈 많으면 그럴 수 있죠. 그것도 인정해요. 근데 남들이 다 사용하는 공용 정수기에 손을 씻는 건 그건 잘못된 것이잖아요. 남한테 피해를 주는 것이잖아요. 그 아이가 그럼 집에서 손을 정수기에 손을 씻을까요? 절대 그러지 않을 거예요. 아마. 그렇죠? 저는 저희 딸이 저희 딸한테 되도록이면 많은 부분을 허용하려고 해요. 늘 저희 딸한테 이야기해요. 저희 딸 이름이 체리인데, 체리나, 아빠는 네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 네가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남에게 혐오감을 주지 않으면, 그러면 되도록이면 많은 부분을 허용해주고 싶다. 예의 없고 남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는다면. 만약에 저희 딸이 저한테 와서 아빠 나 유튜브에서 봤는데 나 정수기 한번 손 씻고 싶어. 그럼 저 씻으라고 그럴 것 같아요. 우리 딸이 정수기에 손 씻은 물 내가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딸이 병원 가서 아빠 나 여기 병원 정수기에다 손 씻고 싶어. 그럼 혼내죠. 우리 근데 그 부모님이 땡땡아 너 여기서 정수기에서 손 씻지 말고 우리 집 정수기에 가서 손 씻-, 그러시, 그러실까요? 그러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단편적인 하나만 이야기한 건데 많은 부분에 대해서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인성, 인성이 중요하다. 인성, 인성이 중요하다 그러는데 공부, 공부만 중요해요. 그 아이들이 커서 공부 잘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제가 공공학번이에요. 천구백팔십일 년생. 저희 시대 약간 과도기적인 시대지만 학교 선생님한테 싸대기도 맞던 시대고 몽둥이로 열 대, 스무 대도 맞던 시대입니다. 부모님들이 자식 한두 명, 많아봐야 세 명의 자식 곱게 귀하게 키우던 시대지만 옆집 또리 엄마가, 옆집 철수 엄마가 우리 아이 혼내도 속으로는 분하고 기분 나쁘지만 우리 아이가 잘못했으면 인정하고 놔두는 시대예요.
요즘 시대 그런가요? 하지만 그런 시대에서 큰 저희들도요. 마흔세 살, 팔십일 년생인 저희들도, 저희랑 비슷한 세대의 사람들도 굉장히 이기적이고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중심적이고 남과 타협하지 않고 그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물론 항상 시대적인 별로 옛 어른들이 하는 말씀이 요즘 애들 버릇없다 그러지만 저희들도 그런데 요즘 이 아이들이 커서 올라오는 이 세상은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아이들은 절대로 욕을 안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믿으시면 안 돼요. 저희 딸 삼 학년이에요. 저희는 여러분들이 믿으실까 모르겠지만 집에서 나쁜 말을 단 한마디도 쓰지 않아요. 저희는 그래요. <clears throat> 그건 저희 딸이 욕을 쓰나 욕을 안 쓰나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 한 번은 집에서 막 제가 이제 저랑 간지럽히고 그런 놀이를 하다가 갑자기 애가 씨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혼냈어요. 그러면은 그 욕을 쓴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엄청 그때는 혼내고 반성문도 쓰고 용서 안 해준다 그러고 그리고 일단 넘어가고, 저희는 저희 아이랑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저희 아내가 나중에 아이한테 물어봤어요. 너 욕한 적 있어? 막 그렇게 물어봤더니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학교에서 게임 같은 거를, 운동 경기 게임 같은 거를 옆반이랑 대결을 하는데 옆반 애들이 우리 반 놀리면서 막 시발시발 거려서, 아 죄송해요. 제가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도 친구들이랑 자기도 친구들이랑 같이 시발 그런 적이 있대요. 저희 아내가 너무 황당하고 화가 나서 너 그거 한 번이 아니지? 너 여러 번 욕했지? 그랬더니 저희 딸은 딱 그거 한 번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게 사실이라고 온전히 믿지는 않아요. 집에서 욕을 한 번도 쓰지 않는 아이, 아이인 저희 딸도 친구들과 만나면서, 저는 그게 친구들 잘못은 아니라고 이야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뭐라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우리 아이는 안 그런데 친구를 잘못 만나서 거기서부터가 잘못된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아이가 잘못된 거예요. 요즘 애들이 어떤지 알아요? 반에 문제가 되는 자꾸 아이들을 때리고 욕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모두가 그 아이를 꺼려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자꾸 때리고 그래서 애들이 왜 너 때려? 왜 욕해? 그랬더니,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혼냈더니 선생님 앞에서 그 아이가 어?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희 집에서는 저희 엄마 아빠도 저한테 씨발이라고 욕하고 때리고 그래요. 그 아이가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모르겠지만 요즘 아이들이 그래요.
그 아이의 가정을 들여다보면 실제로 부모님이 그럴 수 있지만 누구보다도 그 아이를 사랑으로 키웠을 수도 있어요. 우리 부모님이 모른다는 거죠. 공부 잘하는 거, 어렸을 때 약삭 바르고 조금 발달하는 거, 황소에 입학하고 황소 승급시험에 통과하는 거, 뭐 돌파 생수 요즘에 중동학원 중에서 유명하죠. 시대인재 일반, 깁생 일반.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착한 아이는, 공부는 좀 못해도 착한 아이는 올바르게 자랄 수 있고, 그 올바르고 부지런, 부지런한 아이는 언젠가 빛이 날 수 있어요. 대치동 강남에 있는 학원 강사들, 지방이나 모든 부분에서 사교육을 종사하시는 분들, 학교 선생님들 마찬가지로 다 반성해야 돼요. 아이 인성이 중요하다 모이면 얘기하고 욕하고 얘는 버릇이 없다 그런 얘기하지만 돈 벌려고 어? 중학교 일, 이 학년한테 초등학교 육 학년한테 통합과외 통합사회 해야 된다고 어? 부추기고 선행해야 된다고 부추기고 아이들의 인성의 기회를 뺏는 거야. 나 돈 벌려고요. 우리 다 반성해야 돼요. 우리 부모님은 우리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 그런 상술에 휘둘리면 안 되는 거고요. 착한 아이는 분명히 성공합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도 성공할 수 있지만 공부 잘하는 아이는 실패할 수도 있어요. 착한 아이는 반드시 성공합니다. 제가 마흔세 살 오래 살진 않았지만 살아보니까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